정규직은 한 번 채용되면 육십 세까지.
노동시장 구조 개선은 이제 선택이 아니라
정규직에 대한 암호.
노사정 대타협을 이끌어내는데 실패했습니다.
더 이상 노동개혁을 늦출 수 없다며.
한국노총이 십팔 년 만에 총파업안을 가결했는데요.
지난 칠월 십육일 박근혜 대통령과 새누리당 지도부가 당청회의를 통해 노동시장 구조개혁을 정부의 하반기 중점 추진 과제로 발표하면서 노동계의 전쟁을 선포했다. 반노동정책 철회 투쟁을 전개하며 거세게 반발하고 있는 노동계의 요구를 보란듯이 짓밟고 있는 것이다. 참으로 무도하고 잔인한 정권이 아닐 수 없다. 세월호와 메르스 사태에서 보듯 국민의 생명과 안전조차 지키지 못한 무능한 정부는 노동개혁이라는 미명하에 경제위기의 책임을 노동자들에게 뒤집어 씌우고 모든 노동자를 벼랑 끝으로 내몰고 있다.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노동개혁은 명백한 노동개혁이다. 단체 협약과 취업규칙을 뜯어고쳐 사용자 마음대로 임금을 삭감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어떻게 노동개혁이란 말인가? 사회의 안전망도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나라에서 모든 노동자를 쉽게 해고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어떻게 개혁이란 말인가? 정부의 노동개혁은 박근혜 정권에 대한 국민적 불신을 돌리려는 꼼수일 뿐 전체 노동자들을 불안정한 고용과 저임금으로 내모는 처사다. 또한 정부의 지침 강행은 근로기준법을 무력화하는 위법이며 명백한 직권남용이다.
경제 체질 개선을 위한 구조개혁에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도대체 이런 정부가 어디 있단 말인가? 한 줌도 안 되는 재벌과 자본가의 배를 불리기 위해 국민의 다수인 노동자를 희생시키는 정부는 심판의 대상일 뿐이다. 우리는 이런 오만하고 무도한 정권을 결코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노동개혁을 강행한다면 우리는 내년 총선과 대선에서 정권과 새누리당을 반드시 심판할 것이다. 이번 노동개혁 저지투쟁은 천구백만 노동자를 지키는 투쟁이자 노동조합을 사수하는 투쟁이다. 정부의 반노동정책에 반대하고 이를 저지하기 위한 총파업 찬반 투표가 팔십구 점 팔 퍼센트의 압도적 찬성으로 가결되었다. 이제 한국노총 전 조직의 총력투쟁이 시작되었다. 노총 중앙의 무기한 천막농성과 제조부문, 공공부문 노동자들이 선도적인 투쟁을 전개하고 있다. 전국의 모든 지역이 하나로 똘똘 뭉쳐 반노동정책 저지투쟁에 당당히 떨쳐 일어나자. 헌법에 보장된 노동 삼권과 노동기본권을 유린하는 반노동정책을 즉각 중단하라. 쉬운 해고, 임금 삭감, 비정규직 확대를 위한 노동개혁을 중단하라.
노동자를 벼랑 끝으로 내모는 노동시장 구조 개혁을 즉각 중단하라. 더 이상 당할 수 없다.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다. 노동자의 생존권과 조직의 사활을 걸고 전면적인 총력투쟁을 조직하자. 백만 조합원 연대와 단결로 반노동 정책을 반드시 분쇄하자. 가자, 총파업으로!